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해져요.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제단에 드릴 때 그 믿음이 온전하게 드러났어요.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동이 없는 믿음도 죽은 믿음이에요. 추워서 옷이 필요한 사람에게는 말로만이 아니라 정말 옷을 주며 믿음을 행동으로 보여주어야 해요. 말로만이 아닌 진짜로 도와주는 행동으로 나타나야 온전한 믿음이에요. 우리도 행함으로 믿음을 나타내고 예수님께 칭찬받는 우리가 되어요.
놀면서 배우는 삼십삼 과 워크북 시간이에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행함으로 믿음을 나타내요. 짠! 오늘은 믿음이 행함이는 짝꿍 하트봉을 만들고 믿음과 행함은 늘 함께한다는 것을 배워요. 오늘 재료는 삼십삼 과 워크북, 투명 테이프, 양면 테이프, 색빨대입니다. 친구들, 어떻게 해야 구원받나요? 맞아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아요. 그럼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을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마음으로 행동할 때, 말하고 행동할 때 사람들은 알게 돼요. 이것을 행함이라고 해요. 오늘 배운 것처럼 믿음과 행함은 짝꿍이에요. 짝꿍은 둘이 같이 있는 것을 말하지요. 오늘은 믿음이 행함이는 짝꿍 하트봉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찢어지지 않도록 조심히 도안을 뜯어보세요. 모두 도안을 잘 뜯었나요? 도안 중에 보면은 긴 막대가 있어요. 이 긴 막대를 보면은 접을 수 있는 선이 있어요. 가운데를 접고요. 흰색만 있는 곳을 보면은 짠! 양쪽으로 뜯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뜯어주세요. 자, 이제 이곳에 풀칠을 해서 짠! 만날 수 있도록 꼭꼭 붙여줍니다. 선에 따라 바깥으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완성을 했으면은 이 긴 종이 막대가 더 단단해질 수 있도록 빨대 안에 끼워 넣어주세요. 종이 막대가 더 단단해질 수 있도록 빨대 사이로 끼워주세요. 이때 빨대 구멍이 큰 거를 사용하면은 더 편하게 넣을 수 있어요. 이렇게 빨대를 끼워서 단단한 봉을 만들었으면요. 이 봉을 이 작은 네모 안에 붙일 거예요. 먼저 이 네모 도안을 보면 접는 선들이 있어요. 접는 선들을 따라 꾹꾹 접어주세요. 모두 접었나요? 그럼 여기 안에 보면은 붙이는 곳, 붙이는 곳, 빨간 동그라미 있는 자리가 두 군데 있는데요. 여기에 이곳을 이렇게, 이렇게 먼저 붙여줄 거예요. 테이프나 풀을 이용해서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동그라미 있는 자리에 동그라미 풀칠 부분을 붙이고요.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동그라미가 있던 자리에 동그라미 풀칠 부분을 붙여주세요. 이렇게 붙이고 나면요. 아까 접는 선을 따라서 이렇게 네모난 모양으로 만들 수 있는데요. 여기 보면은 별표 풀칠, 별표 붙이는 곳이 나와 있어요. 여기가 만날 수 있도록 풀칠을 해주면 됩니다. 짠! 이렇게 완성하면 돼요. 모두 완성했나요? 자, 이제 이렇게 뾰족 튀어나온 곳에 양쪽에 날개를 붙여줄 거예요. 튀어나온 곳 중에 가장 바깥쪽에다가 날개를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붙여줄 건데, 어? 풀로 하려니까 잘 안 붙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주세요. 이렇게 뒤집어서 테이프를 이용해 붙여봅니다. 우리 친구들이 붙이기 어려우면요, 선생님의 도움이나 주변 어른들의 도움을 받아서 붙여보세요. 모두 이렇게 붙였나요? 그러면 다시 뒤집어서 위로 아래로 하면 날개가 움직이게 돼요. 여기까지 했으면 거의 다 한 거예요. 자, 아까 믿음과 행함은 짝꿍이라고 했지요? 이제 믿음과 행함을 이렇게 앞뒤로 붙여서 함께하는 짝꿍이 되도록 해줄 거예요. 여기에 보면은 양면 테이프 붙이는 자리가 있어요.
꾹꾹 눌러서 붙여줘요. 자, 드디어 믿음이 행함이 짝꿍 하트봉이 완성되었어요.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우와, 믿음과 행함은 함께 있는 것이야. 이야기해보세요. 믿으면 행해요. 행함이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해요. 우리 이제 함께 믿음과 행함의 날개를 펴고 날아볼까요? 슝! 슝슝! 옆 친구를 향해 한 번 더 날아보세요. 믿음은 행함과 함께할 때 온전해져요. 믿음이 있는데 행하지 않는다? 그럴 수 없어요. 믿음 따로 행함 따로 안 돼요. 하나님은 우리가 행함으로 믿음을 나타내길 원하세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감사해요. 그 믿음대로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행함으로 나타내는 온전한 믿음을 갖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